자, 5번. <clears throat> 얘는 2차 분식 풀면은 답 구할 수 있는 형태죠. 그래서 전개하니까 4-2x 제곱이 x제곱 플러스 x보다 크다. 이항시키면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가 <clears throat> 0보다 작다겠지. 3, 1이고 인수분해하면은 4, 1 그리고 마이너스. 그럼 3x 플러스 4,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다니까 마이너스 3분의 4보다는 크고 1보다는 작다가 답이죠. 그래서 곱하기 하면은 2번인데 뭐 당연히 알고 있겠지만 2차 부등식 최고차항의 양수라고 했을 때 0보다 작으면은 사이값, 당연히 이 두 개의 근 사이겠죠. 그리고 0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조금 말로 기억하는 걸로 작은 거보다는 작고 큰 거보다는 크다로 기억하고 있으면 좋고요. 헷갈리면은 그냥 늘 얘기하던 거지만 그래프 그리면 돼요. 만나는 게 마이너스 3분의 4랑 1인데 마이너스 3분의 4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1보다 크다. 0보다 클 때 얘기죠. 0보다 작으면은 여기 부분이니까 이런 범위가 나올 거고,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.